네, 네, 다시 왔습니다. 중간에 참 꺼졌죠. 자, 다시 보자면. 우와. 자, 이번엔 요약편이 아니기 때문에 구체적이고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E가 집중되었다. 여기서 끊겼죠. 에너지가 집중된다는 것은 이 어떻게 보냐면 디랙 델타 함수의, 그러니까 사실 디랙 델타 함수가 되게 웃긴 함수잖아요. 근데 얘가 실제적으로 뭔가 이 함수 개형이 비슷해서 쓰인다라기보다는 이런 분포를 갖는, 디랙 델타 함수의 분포를 갖는다 이런 느낌으로 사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에너지가 집중이 되면서 디랙 델타 함수 분포에 수렴하게 된다. 이런 의미예요. 이것이 바로 이 저의 탐구와 디랙 델타 함수의 연관성이었습니다. 아, 네. 쉬운 탐구는 아니었고요. 그러면 제가 갑자기 막 푸리에 변환하고 푸리에 적분, 푸리에 급수, 예, 막 이렇게 했죠. 이제 좀 제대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보고서를 드디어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메, 이거 어떻게 없애지? 어메, 어메. 아, 미러를 중단. 자, 가보겠습니다. 디랙 델타 함수와 푸리에 적분값의 푸리에 해석. 자, 앞에서 제가 다 설명했죠. 요약본에서. 그죠? 왜 분모가 2n-1꼴일까? 여러분 이거 많이 생각하셨을 거예요. 왜 굳이? 8 이상일 때도 적분값이 8일 것 같은데 왜 안 되지? 그죠? 이거 왜 안 될까? 7과 8 사이에 무슨 일이 있길래 값이 변할까? 혹시 디랙 델타 함수와 연관성이 존재할까? 제가 말한 탐구 전체죠. 그 다음에 x분의 sincx는 어떻게 적분할까?
자, 푸리에 급수는 푸리에 급수 설명 영상에서 말하겠습니다. 여기서는 푸리에 급수 설명을 생략할게요. 그래서 푸리에 급수를 식으로 나타내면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어요. 여기서 an과 bn은 그냥 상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얘네들을 곱한 꼴에 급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데, 그렇죠? L은 반주기인데 이때 오메가 n은 L분의 n파이라고 하자. 이거를 약간 기억하고 가실게요. 그 상태에서 그다음에 이 an과 bn을 다시 적분 형태로 나타낼 수 있거든요. 그거를 여기에 이제 대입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푸리에 급수 전개를, 그러니까 얘네 둘이 결국에 이제 같은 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거는 푸리에 급수에서 좀 더 이렇게 잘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이제 결국에는 푸리에 적분을 하려면, 그러니까 푸리에 주기함수에서만 가능할 것처럼 보이잖아요. 왜냐면 푸리에 급수가 주기함수에서만 이 사인과 코사인 형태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지수함수가 되면 얘는 푸리에 적분을 못하냐? 그게 아니에요. 이제 어떤 아이디어를 사용하냐면 이 함수 전체가 한 주기라고 보는 거죠. 그 상태로 이제 얘를 이제 한 이제 전체를 이제 한 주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해주는 건데, 그러면 L을 무한으로 보내야 되죠. 왜냐면 이렇게 무한까지 갔을 때가 한 주기니까. 그러면 이 식은 그냥 우선은 지금은 받아들이는 걸로 합시다. 그 상태에서 이제 오메가 n이 L분의 n파이였어요. 근데 L을 무한으로 보내면 이 델타 오메가를 보면 이 형태 이해가 되죠. 근데 이제 L이 무한으로 가니까 델타 오메가 0으로 가야 돼. 그러면 수연쌤의 가르침이 막 떠오르지 않아요? 아! xk-xk-1이 델타 x였고 얘를 dx로 바꿨었어. 오, 맞아, 맞아, 맞아. 그다음에 limit 시그마를 integral로 바꿨었어. 아, 그러면 푸리에 적분 형태, 푸리에 급수 형태를 푸리에 적분할 때는 L을 무한으로 보내니까 아, 이 시그마도 결국 integral로 바뀌겠고 이 델타 오메가는 d 오메가로 바꾸니까 적분 형태로 바꿀 수 있겠구나 라는 아이디어가 떠오르죠. 급수를 정적분 형태로 바꿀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 L이 무한대로 가면 A0는 0으로 수렴해요. A0가 무엇이었냐면 처음에 더해주는 이 상수 같은 꼴이었는데 얘는 이 L이 분모에 있으니까 L이 무한으로 가면 당연히 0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A 오메가와 B 오메가 얘네들은 푸리에 급수를 보면 이해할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그렇죠? 얘네들이 이제 대입을 해주고 계산을 해주는 것이 푸리에 적분이다. 그러면 이제 푸리에 변환으로 넘어갈게요. 푸리에 변환. 우선 앞에 것까지 여기까지 지금 나왔죠. 여기에 A 오메가 B 오메가를 여기 fx에 대입을 해주면 이런 식이 나오는데, 얘는 이제 삼각함수의 이 뭐야, 이거 뭐야, 이 덧셈 정리? 덧셈 정리 맞나? 코코프 싸싸는 그 코사인 마이너스 형태로 나타내 덧셈 정리 맞죠, 맞죠? 얘 형태로 이렇게 바꿔줄 수 있죠. 근데 지금 이렇게 적분을 해주는데 지금 오메가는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0에서 무한까지의 적분은 오메가에 대한 적분인데 얘가 결국에 우함수니까 2분의 1 쳐주고 아래 거 있고 마이너스 무한에서 무한 쳐주고, 그러면 결국엔 얘는 얘 사인, 만약에 코사인이 아니라 사인이었으면 0이구나. 그래서 의미 없는 짓을 해줄 거예요. 여기에다가 i를 곱한 다음에 둘을 합해주면, 오 잠깐만, 코사인 x 더하기 i 사인 x, 이 익숙하죠? 얘가 바로 오일러 등식이 나오니까 얘를 이와 같이 나타내 줄 수 있겠죠? 자, 다 왔어요 여러분. 다 왔습니다. 얘는 지금 2파이를 루트 2파이로 그냥 의미 없는 짓을 해준 거고요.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나온 형태를 f hat 오메가라고 정의를 한 것이고, 얘가 바로 푸리에 변환이다. 아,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과정을 천천히 보시면서 쭉 내려가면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시면서 내려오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x분의 sin x가 sincx거든요. 이 같은 말인데 sincx. X분의 sin x는 어떻게 적분할까? 처음에 이 함수, 여기 보이시면 이 함수가 이 x분의 sin x를 푸리에 변환을 한 함수예요. 얘를 이 함수를 푸리에 적분을 해준 값이랑 그냥 이 함수가 결국에는 이제 같다라고 등식을 두는 건데, 그렇죠? 이 함수를 푸리에 적분을 통해 적분을 해보면, 그렇죠? 이런 말들 다 이해가 되시죠?
푸리에 적분해주면 이와 같이 간단한 형태로 나타내줄 수 있는데, 근데 얘는 그냥 사각형 같이 생긴 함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눈으로 적분을 해줄 수 있단 말이죠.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그 값과 푸리에 적분한 값이 같다 라고 이제 범위를 나눠가지고 이렇게 두는 거예요. 설정해 놓는 거예요. 근데 x는 1에서는 얘가 불연속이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하냐? 그때는 이제 디리클레 정리에 의해서 여기 두 개 위에 값의 평균이 이 x는 1일 때의 값이다. 뭐 이런 정리가 있는데 그거는 다음으로 미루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x분의 sincx를 증명을 했어요. 왜 파이가 나오는지. 마이너스 무한에서 무한까지. 어후, 쉽진 않죠.